사디캅, 안녕하세요. 코리오입니다. 드디어 태국으로 떠나네요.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마침내 무사히 마치고 지금 공항에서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공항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진짜 없습니다. 오히려 공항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제2터미널입니다. 저는 지금 제가 비행기 타는 게이트 앞에 와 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오려고 했는데 다행히도 착한 제 동생이 공항까지 데려다 줬어요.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해주셨어요. 이 시국에 태국 가가지고 괜찮겠냐. 그래서 사실 저도 걱정이 많이 됐는데, 제가 왜 태국을 지금 가려고 하냐면은요, 사실 저는 이 시국 전에 관광산업에서 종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팬데믹이 터지면서 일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1년 넘게, 1년 반 가까이 놀면서 태국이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유튜브를 하고 싶었습니다. 태국 소개도 해드리고 제 주변에 있는 태국인 지인들과 같이 영상 촬영도 하고 컨텐츠도 만들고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사실 제가 처음에 준비를 할 때만 해도 태국이 이 상황이 그렇게 심하지가 않았어요. 그때는 오히려 한국이 훨씬 심할 때여서 그렇게 걱정 없이 가야겠다 싶었는데, 불과 지금 한 2, 3주 전부터 태국이 급격하게 지금 번지고 있더라고요. 태국에 있는 제 태국인 지인들이 제가 태국에 오는 것을 엄청 걱정해 주시고 있어요. 와가지고 진짜 조심해야 된다. 지금 태국인들도 밖에 잘 안 나가고 있다. 그래서 저도 가서 격리 2주가 끝나면은 가서 정말 안전하게 잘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사람 많은 곳은 당분간 가지 않고 아는 지인들 만나는 위주로 일단은 다니면서 영상 촬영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 기간 준비를 했는데 막상 가려니까 정말 떨리네요.
Bangkok, Bangkok boarding please, Bangkok.
네, 감사합니다. 몇 분 타고 가시는지 아시나요? 20명. 예, 저 포함해서 총 20명입니다.
네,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실까요?
감사합니다. 대박입니다. 지금 탑승 완료 다 했는데요. 요 구역에 저 혼자 타고 갑니다. 와, 쩐다. 마스크도 2장 꼈어요. 햄버거를 먹고 탔어요. 그래서 많이 못 먹겠네. 이게 진짜 맛있어요. 고구마 샐러드인데 맛있어요.
동생분 한마디 해주세요.
어떻게 꺼? 잘 다녀오세요. 건강하게. 어떻게 끄는 거지? 아, 이제 다 와가네요. 앞으로 한 5분 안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태국 와보신 분들 이 길 아시죠? 이 길 따라 쭉 가면은 immigration 있잖아요. 예전에는 맨날 immigration 줄이 하도 기니까 여기를 엄청 빨리 뛰어갔었어요. 아, 근데 사람도 정말 없고 서류 검사 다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직원분들이 나와가지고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체크가 끝나면은 필요한 서류들을 이렇게 여권에다가 해서 줘요. 네, 서류 검사 끝나고 단체로 이동하는데 한 명씩 열 체크를 해서 어디다가 적네요. 드디어 짐 찾고 나갑니다. 아, 짐 검사 제발 안 했으면 좋겠다. 그냥 통과하는 것 같네. 아, 아니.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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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가방 열어보라고 할 줄 알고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히 가방은 안 열어보네요. สวัสดีครับ
ไปโรงแรมอะไรคะ
โรงแรม 엠버 85 ครับ ครับ
แอมเบอร์ แอมเบอร์ 85 ชื่อนะคะ เช็คชื่อ รบกวนขอเป็นพาสปอร์ตใบสีชมพูแล้วก็โควิด test
ค่ะ ใช่ครับ ใช่ครับ ครับอยู่นี่หมดเลยครับ ครับผมขอสูบบุหรี่แป๊บนึงได้ไหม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ค่ะรบกวนเชิญนั่งค่ะ ได้ค่ะ พูดไทยชัดไหมคะ
อยู่เมืองไทยนานครับ
นานใช่ไหม
와, 저분은 샹그릴라 호텔에서 오셨나봐요. 저랑 같은 비행기 타고 오신 서양분인데 비싼 데서 주무시네. 나갑니다. 드디어. 여기 앞에 보시면은 봉고차들이 저게 다 격리자들 데리러 온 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 거 체크해 주신 직원분이랑 타러 가고 있습니다. 네, 타고 이동해 볼게요.
오늘 제가 타고 갈 차입니다. 저 혼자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여기 제 짐들, 가방도 친절하게 실어주시네. 여기 잠깐 밖에 나왔는데 차 타는데 진짜 한 5분도 안 걸렸는데 땀이 아주 비 오듯이 옵니다. 아, 이제 날씨 더 빨리 적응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와, 고속도로 보세요. 차가 없습니다. 한 3, 40분이면 호텔에 도착한다고 하네요. 호텔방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드네요.
ดีหรือเปล่า
โรงแรมเหรอ ไม่ค่อยดีเท่าไหร่อ่ะ ห้องเล็กๆอ่ะ ใช่ นอนเล่นเหรอ
เน็ตใครอ่ะ
เน็ตโอป้าดีอยู่
อีก14 วันเหรอ อีก 13 สี่วันนี้วันแรก
ใช่ ใช่ ไม่ใช่วันนี้ตั้งแต่พรุ่งนี้เป็นวันแรก นะ ถึงวันที่ 24อ่ะ เดี๋ยวกักตัวเสร็จแล้วเจอกันเนาะ
ห้องสวย ไหม โอเค
이렇게 오늘 저녁이라고 밥을 주네요. 간단하게 먹고 빨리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 또 검사를 한다고 하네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디캅.